저는 21년 7월부터 주식을 시작해서 당시 배당도 잘 나오면서 안정적이라고 하는 리얼티 인컴을 알게 되어 그때부터 2년간 리얼티 인컴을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입니다. 최근 급격히 주가가 떨어지기 전까지만 해도 다른 성장주들의 주가 오르내림이 심한 것 대비 주가 하락도 심하지 않으면서 매달 배당금을 꼬박꼬박 주니까 참 고마운 주식이었었는데 요새는 주가 하락이 생각했던 것보다 심해서 조금은 마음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배당주가 든든한 것이 주가는 아무리 하락해도 매달 배당이 꼬박꼬박 들어오니까 배당금이 입금되었다는 메시지를 받는 기쁨으로 계속 함께하고 있는 주식입니다. 오늘은 리얼티 인컴에 800만원 정도를 투자하면 매달 배당을 얼마나 받는지, 그리고 지난 2년간 리얼티 인컴을 한 주도 팔지 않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었는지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저는 21년 11월 한 주당 71.17달러였을 때 처음으로 리얼티 인컴을 매수했고, 당시에는 환율이 1달러당 대략 1,100원 정도였습니다. 11월 2일날 91주를 매수했고 바로 15일 뒤 처음으로 배당금 21.47달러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오리온 오피스 리츠라는 회사의 주식 9주가 추가로 제 계좌로 들어왔습니다. 알아보니 리얼티 인컴과 베리츠가 합병을 하게 되면서 오리온 오피스 리츠가 분사된 것이었고, 덕분에 생각지도 않았었던 주식을 추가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추가적으로 리얼티 인컴을 매수하지도 매도하지도 않아 매달 22.43달러 정도의 배당금이 들어왔고, 아주 조금씩이지만 배당금이 올라서 23달러까지 월 배당금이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리온 오피스 리츠 주식에서도 배당금이 들어와서 22년 4월 18일 처음으로 0.9달러라는 아주 소액의 배당금이 입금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매수 당시 71달러였던 주가는 현재 50달러 선으로 30% 정도 손실이 났으나 당시 환율이 1,100원 정도였는데 현재는 1,300원에서 1,400원이어서 현재 주가 손실은 마이너스 17% 정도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그렇게까지 많이 떨어지는 상황은 아니었었는데 이번 연도에는 비교적 주가가 많이 떨어져서 아쉬운 점은 있으나 일단 매달 중순에 배당금이 들어온다는 것 자체에 의미를 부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비록 매달 3만원 정도의 소액이기는 하지만 그 금액 자체보다도 내가 투자한 돈이 스스로 일을 해서 돈을 벌어준다는 점에서 현재는 더 의미를 부여하고 있고, 지금처럼 주가가 떨어진 상황을 견뎌내서 차후 주가가 다시 오르는 경험을 한다면 그 경험 자체가 앞으로의 투자 인생에 큰 도움을 줄 거라는 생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들어오는 배당금만 구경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해서 현재 시점으로는 배당률이 6%까지 상승했는데 이 정도의 배당률이라면 조금씩 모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주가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런 판단에는 본인의 확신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리얼티 인컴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투자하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감사합니다.